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드니에 있는 삼 대 beach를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는 맨리 비치가 시드니에서 가장 멀어요. 한 시간 거리고 네 번 갈아타야 돼. 호주 열차 손잡이는 특이하게 생겼네요. 호주는 줄을 잘 서네요. 한 번 더 버스 타야 돼요. 근데 여기 근처에 시드니 삼 대 빵집 중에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가 크로아상이랑 banana bread가 맛있다 그랬거든요. 아, 고민되네. 배가 고프진 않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그냥 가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뭐 하나 사 먹고 갈게요. Banana bread one.
Uh, do you want it toasted or fresh?
Toast.
Toasted with butter?
야. 야.
What's your name?
최신영. 터치.
Yep, it's on the side. Thank you.
Thank you.
I'll bring it out when it's ready.
야. 예쁘죠? 버터 같은 것도 있고 갓 만들어서 엄청 따끈따끈하거든요. 식감이 되게 좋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음, 맛있네요. 달지 않고 담백한 맛이에요. 이 정도 두께에 이 정도 크기인데 되게 배부른 느낌이에요. 이어서 맨리비치 가볼게요. 이제 여기서 십 분 정도 가면 돼요. 제가 어제 코감기가 걸려서 약을 먹고 잤는데 아직 안 나았어요. 콧물이 나고 있습니다. 와, 좋다. 파도가 센데요? 강아지, 강아지들. 호주 강아지들은 되게 다 커요. 어, 여기 샤워하는 데 있다. 다행이다. 파도가 진짜 세요. 와! 사람 저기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가자! 파도가 진짜. 이번엔 파도 타볼게요. 제가 태어나서 만난 파도 중에 이렇게 센 파도 맞는 건 처음이에요. 여기서 서핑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애기들도 많고, 아, 귀엽다. 맨리비치 즐겨봤고요. 물로 헹구고 본다이 비치로 이동할게요. 코감기 때문에 콧물이 계속 나오네요. 아. 이제 여기서 다시 버스 타고 중앙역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 찾기 좀 어려웠어요. 시드니에서 제일 유명한 본다이 비치에 왔습니다. 사람이 그냥 엄청 많네요. 분위기 좋다. 와.
야, 재밌네. 물 깨끗하고 바다에는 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아요. 맨리비치랑 똑같을 것 같아요. 바다 들어가는 거 대신에 저기 아이스버킷 수영장 한번 구경해 볼게요. 가까이 가서 저 수영장 안을 좀 볼게요. <laughs> 와, 꽃게다, 꽃게. 꽃게 잡아봐야지. 아, 불가사리 있어요, 불가사리. 여기서는 저 수영장이 안 보이네요. 꼭 사람들이 물개들 같다. 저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서 본 모습이 이쁘네. 야, 좋다. 예쁘다. 이쪽은 따뜻한 물인가 봐요. 여기 들어갈까 했는데 여권이 있어야 되네요. 제가 여권을 놓고 왔거든요. 잔디밭이랑 해변이랑 같이 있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선탠 하는 풍경도 신기하고. 이제 푸지 비치 남았는데요. 버스 타고 이십 분 이동합니다. 어, 피곤해서 오 분만 잘게요. 여기도 해변이랑 잔디밭이 같이 있네요. 아, 여기 좋네요. 여기는 저쪽에 샤워 시설도 있어요. 어, 오! 방수팩 껴야겠어요. 파도가 심해서. 여기서 수영 좀 하고 놀다 갈게요. 여기에 물 나와요. 샤워하고 나왔고요. 여기 거울이 있네요. 시드니에 있는 구독자분께서 같이 여행하자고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이제 시드니 숙소 쪽으로 가겠습니다. 호주 와서 트램은 처음 타는데요. 숙소 바로 앞에서 내리네요. 이제 여기서 옷 갈아입고 저녁에는 시드니에 노을 view 맛집이 있어요. 그분 만나서 같이 노을 보러 갈 거예요. 그 여기가 시드니 삼 대 카페 중에 하나인데요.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를 마실지, 음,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를 마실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안 마셔도 상관없는데 여기까지 왔으니 먹을까, 아니면 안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돈을 아낄까. 그냥 안 먹겠습니다. 구경한 걸로 끝낼게요. 여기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멋있는 건물이 있네요. 퀸 빅토리아 빌딩이래요. 야, 진짜 크다. 다섯 시까지 천문대에서 구독자분 만나기로 해서 일몰은 여덟 시에 시작돼서 그때까지 뭐 할지는 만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와, 그림이다, 그림, 그림. 진짜 예쁘다. 와, 미쳤다. 시드니에서 본 풍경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구독자님을 만나기로 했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오시는데?
예, 아, 뭐 한 지하철로 오니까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아, <laughs> 아, 신기하네. 시드니 여행 중이신 거예요?
여행은 아니고 온 지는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아, 워홀 이번 주 금요일.
네.
아,
나이 보니까 형님이신 것 같던데 제, 제가 구십이 년생이거든요.
아, 아, 저 팔구예요.
아, 저 이름이 김한.
저는 최신영이라고 해요.
예.
영상에 나오셔도 되나요?
저 뭐 상관없는데 그림이 망가질 것 같아서.
아, 불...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오시면 오히려 좋아요. 예, 한준 씨. <laughs> 자, 인사, 김한준 씨.
막 땀이 나는데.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남은 하루 한준 씨랑 같이 시드니를 둘러보겠습니다.
아, 사실 저도 유튜브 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카메라 가져오긴 했거든요.
아, 예, 찍으세요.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연습 겸.
네.
저 이거 해보려고 사봤어요.
어, 오즈모 포켓.
예. 어, 어.
안녕하세요. 세계 여행 유튜버 최신영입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시드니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인 거잖아요.
어, 어, 예, 뭐 그쵸.
오, 의미가 있네요.
어.
한준 씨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여기가 본다이 비치보다 이쁘네요. 우와!
<laughs> You go!
아, 나, 나. 아니, 여기를 왔었어야 돼. 와! 오! 쇼! 와! <laughs> 보여줘, 얘들아. 들어가. 오! Cool, cool. 실로폰 버스킹을 하네요. 신기하다. 진짜 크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약간 베이지 톤이.
어, 저 위에 씌워져 있는 게 재질이 뭔지 아세요?
조개 껍데기?
<laughs>
도자기예요? 도자기가 약간 색깔이 그런 거구나.
네.
가까이서 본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이 view도 멋있고 오페라 하우스 만져보겠습니다. 도자기. 와, 진짜 크다. 시간 잘 가네요.
아, 근데 좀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섯 시. 뭔가 압박감이 와요? <laughs> 편안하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의 부담이지 한준 씨는 편안하게 그냥.
<laughs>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 <laughs>
와, 벌써 유튜브 다 되셨네. <laughs> 이게 유칼립투스 엄청 크다. 태어나서 이런 나무 색깔 처음 보거든요. 여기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한준 씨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컨텐츠인 것 같아요. 영어가 되시고 여기 한번 가서 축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한준 씨가 톤 낮다 그래가지고 구독자님이 피드백을 주시면 바로 해야죠.
놀랍다. 어. We, we're gonna do that. Okay.
Thank you. 여기 같이 합류해서 축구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여기 공이 있어서 공 가지고 한준 씨랑 축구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하죠. 혼자 몇 개까지 하나. 아, 근데 잘하실 것 같은데? 오케이.
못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준 씨랑 커피 내기를 할 건데요.
하나, 둘, 셋! 셋! 스물둘, 스물셋. 못하는 척 하셨어.
아, 못해요 저. 이거 뽀로.
자, 갑니다.
둘, 한 번 더 줄게요. 한 번 더. 다섯, 좋아 좋아. 여섯, 좋아. 일곱, 여덟. <laughs> 와, 이거 football good player. 허벅지. Wow. 죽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 이겼어요, 이겼어. 도마뱀 발견했어요. Hey. 어. <laughs> 약간 유튜브 비지엠 느낌. 도착했습니다. 천문대. 이제 여기서 일몰을 볼 건데요. 어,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한 컷 따드릴게요. 한준씨. <laughs> 이런 거. 여기만의 또 좋음이 있네요. 오늘 구름이 많아서 노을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야경이 이쁘네요. 아, 예쁘다. 그냥 계속 앉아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한준씨랑 카페 들렸다가 숙소 돌아가려고요. 한준씨가 마라탕을 감사하게도 사주셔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호주에 온 이유, 친구를 만나러 멜버른으로 가는 날입니다.